맞이해서 어, 오늘 새벽에도 우리 말했지만은 예, 우리는 이 세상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예수님 당시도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은 관심이 없어요. 오는지 마는지. 예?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왜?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이 동방박사나 예수님을 이제 낳는 또 어, 아버지 역할은 요셉이나 마리아나 이 사람들은 예수님과 관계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제 이 땅에 보내시기로 작정됐기 때문에 이 요셉과 예, 마리아, 동정녀 마리아는 이렇게 예수님을 탄생할 수 있는 이 역할을 분담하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고 환영하는 동방박사를 준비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환영하는 이런 믿는 사람들이 여기에서 드라마같이 예수님을 경배하는 이런 장면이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당시나 지금이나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을 우리가 보지는 않았지만은 예수님을 이제 성령의 보혜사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예수님 대신 성령님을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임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믿게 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고 또 예수님의 승천, 재림을 믿게 되는 성령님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알게 된다 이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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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오늘날 성령 체험하지 않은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성령 체험하지 않은 사람들은 교회도 떠나고, 어? 교회 다니다가 몇십 년 다니다가도 어, 이단으로 가버리고 또 어, 불교나 이런 다른 종교로 어, 가는. 왜? 예수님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흥미를 못 느끼는 거죠. 세상 말로 재미를 느끼지 못해, 재미. 예? 그러니까 아무 그 여기에서 어떤 자기 목적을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 교회를 떠나는 거죠. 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 우리 새벽에도 우리 신권사님과 예배드리며 토했지만은 택한 백성과 택하지 않은 백성, 예?
이 택한다는 어떤 방법이라도 믿게 돼 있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믿도록 그에게 이 동방박사같이 그 알지도 못하는 그런 관계지만 별을 움직이면서 또 그 별을 믿고 별을 따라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이 동방박사들 같이 오늘 우리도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 별을, 말씀을 보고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만나는 이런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수 없어요. 만난다는 것은 성령 체험을 하는 성령 체험.
아멘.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즐거운 성탄절이 우리에게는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이런 성탄절이 돼야 되겠는데, 성탄절이 그냥 연중 행사로 우리가 지나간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 성탄절은 옛날엔 성탄절이라고 하면 아주 뭐 기대가 커. 선물도 교환하고 밤새 이십사 일 날 벌써 저녁 예배 드리고 밤새도록 잠자지 않고 새복송하고 뭐 대단합니다. 아, 추리를 달아매고.
아멘.
근데 그런 열심들이 지금 다 없어지잖아요.
아멘.
아, 뭐 이십사 일 날 뭐, 예? 성탄절 날도 그냥, 예? 믿음 있는 사람이 겨우 그냥 예배 드리고 그 옛날 그 열심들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 성경에 보면 인자가 올 때 믿는 자를 보겠느냐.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우니까 이제 믿는 사람이 자꾸 작아져. 어? 믿는 사람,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 자꾸 이제, 예, 없어져. 열심히 식어져. 열심히 식어져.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을 보면은 처음 신앙과 처음 사랑을 찾으라.
아멘.
처음 사랑과 처음 신앙을 찾지 않으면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에게는 무엇이 필요냐? 에, 우리에게는 평화의 날, 에, 평안을 얻는, 에, 세상 사람들은 어떤 먹는 거, 입는 것으로 그들의 평안을 누리고 즐거움을 누리지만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에 평안이 오는, 에, 기쁨을 찾는, 이 성탄절을 통해서 큰 기쁨이 오는, 옛날에 성탄절에 교회 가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밤새도록 막, 예? 예, 기도하고 거기서 이제 오락하고 새복송하고 그 막 눈이 빠져도, 눈이 다리까지 막 빠져도 그냥 새복송은 즐겁고, 어, 기쁨이 그냥 교회만 가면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예배드리면 기쁨이 넘칩니다. 말씀을 들으면 막 뜨거워지는 이런 성령께서 역사하는 걸 우리가 체험해서 아주 그 성탄절에 너무 즐거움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이런 우리에게는 영적인 기쁨이 있어야 돼요. 영적인 기쁨이 있어야만 우리에게는 늘 마음에 평안을 누리고 또 주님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이 동방박사와 같이 우리가 유향은 사랑을 말하고 황금은 믿음을 말하고 몰약은 소망을 말하는데 이 동방박사들은 이 년간, 이 년간 별을 보고 긴 여행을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다. 그래서 이 년 동안, 약 이 년. 엄청난 예수님 만나려고 이렇게 이 년 동안이나 어? 세상 거 다 버리고 어? 세상 돈, 명예 이런 거 다 초월하고 예수님 만나는 데만 이들은 시간을 다 여기다 투자해. 왜? 왜? 예수님 만나는 것이 이들에겐 구원, 천국이라는
아멘.
구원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이 동방박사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 안 믿고 지옥 간다고 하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너무나 우리는 이 땅에서 고생하고 또 지옥 가서 고생한다면은 우리 인생은 너무 억울한 거예요. 이 동방박사들은 이걸 알기 때문에 오랜 기간이라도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아야 된다는, 천국 가야 된다는 이런 소망을 가지고, 예, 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 믿음과 사랑과 소망, 이 세 가지를 상징하면서 예수님께 드리면서 이들에게는 믿음을 얻게 되고 사랑을 얻게 되고 소망을 얻게 됐다 이거예요. 오늘 우리는 구원을 통해서 소망이 생기고 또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사랑이 충만해지고 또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우리에게는 천을 얻는 것보다 더 낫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이 세 가지만은 우리 마음에, 예?
아멘.
이제 선물이, 옛날에는 뭐 어떤 카드 뭐 선물 이런 선물 주고받는데 여기에 우리가 중심을 했지만은 지금에 와서는 그런 게 없다 하더라도 뭐 그런 물질이 지금은 너무 만능 시대니까 뭐 그거 별거 없니다, 선물. 예. 그때 없을 때니까 그런 선물이 중요했지 지금은 넘치잖아요. 그런 선물이 없어졌어 지금은. 예? 뭐 그런 카드니 뭐 그런 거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할 필요도 없고, 이제 지금은 뭐냐? 지금은 배부른 자는 꿀도 달지 않다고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하고 예수 사랑이 필요하고 구원의 확신, 소망, 이 세 가지 선물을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받는 성탄절이 돼야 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성탄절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이 동방박사가 드린 이 소망과 사랑과 믿음, 이 세 가지는 우리에게 얻는 성탄절이 돼야 되겠다. 예, 그래서 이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예수님을 동방박사가 만나듯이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예수님 만나서 성령 받아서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오늘 팔 절에 보면 그 지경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저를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이렇게 말했어요. 예. 이들은 영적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니까 두려움이 있어요. 두려움이 있어요. 예. 오늘 우리는 무엇에 두려워해야 되느냐? 예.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 음. 하나님이 두려워. 왜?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천국 가기도 하고 지옥 가기도 하는 이 하나님이 얼마나 아, 우리는 좋고도 아, 두려운 하나님. 무서워했다, 무서워했다. 그럴 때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이렇게 말했죠. 예, 기쁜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 아, 무서워 마라. 예, 우리는 정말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무슨 기쁨을 얻겠어요. 세상 것으로는 그냥 일시적이지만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한 기쁨은 구원의 확신. 구원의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기쁨이 식어지지 않아요. 세상에 주는 기쁨은 잠시입니다. 뭐 내가 좋아하는 거 금방 얻으면 그때뿐이에요. 에? 에. 불이 뜨거웠다가 시간 지나면 식어지듯이. 에. 뜨거운 불이 조금 있으면 식어지잖아요. 세상 것은 그와 같은 거예요. 일시적인, 일시, 일시적인 기쁨이지만 주님이 주는 기쁨은 영원히 영원. 이 땅에서 내 죽을 때까지 그 기쁨은 식어지지 않고 또 천국까지 이어집니다.
아멘. 아멘.
영원까지. 그러니까 이 기쁨의 소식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 돈으로도 못 간다. 돈으로 못 얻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동방 박사들에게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
아멘.
어떤 이들은 박사보다 돈보다 명예보다 귀한 예수님을 만나서 기쁨을 얻었으니 이들에게는 이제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아멘.
박사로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이 천문학 박사들, 이 박사들이 이제 대단한 지혜와 또 지식과 모든 걸 가졌지만은 이들이 기쁨을, 예수님이 주는 기쁨을 맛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면서 이런 기쁨을 얻었다 이거예요. 세상 박사나 이런 가지고는 얻지 못하지만 예수님 때문에 이 기쁨을 얻으니까 천하를 얻은 것보다도 낫다 이거예요. 그래서 박사보다 천배 만배 귀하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예수님 만나는데 이들은 시간을 투자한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만나는, 영적으로 성령을 체험하는 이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만나면 우리는 만사가 오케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의 음성으로 들려야지. 사람의 음성으로 들리면 재미가 없어요. 예수님의 음성으로 들려야 돼요. 예? 또 성경을 볼 때 예수님으로 보여야 돼요. 예수님. 예수님으로 보여야 성경 보는 재미가 있어요.
아멘.
말씀을 들을 때 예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멘.
사람 말로 들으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모세 말로 들으니까 돌을 던지고 길을 막고, 예? 예. 또 그들은 다른 신을 섬겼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없는 사람은 뭐 별 소리를 다 해도 소용없어요. 어, 오늘 새벽에도 말했지만 예수님이 나타났어도 안 믿어. 예수님이. 예수님이 왔는데도 안 믿어. 나사렛 동네 가서 예수님이 전도하는데도 안 받아들여. 고향 사람들 좀 하나라도 믿게 하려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도 안 받아들여. 너는 뭐냐? 너 목수 아들이 뭐, 네가 무슨 예수님 하나님의 인자냐? 하면서 예수님을 낭떠러지게 돼요. 떨어뜨려 죽이려고. 어, 가다가 우리 동네 필요 없어. 너 같은 사람 필요 없어. 예수님을 그냥 배척하는 거예요. 안 받아들여. 그 예수님이 아이고 선지자들도 고향에서 대우 못 받았는데 내 고향 사람 전도하려고 했더니 안 되겠다. 아, 고향을 떠납니다. 안 받아들여요. 예수. 예수님을 나타난데도 안 받아들이고, 예? 안 믿는 사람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러고 마지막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유대인들이 그와 같이 안 믿는 사람은 지옥 갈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천국 갈 사람은 어떻게라도 믿게 돼 있어요.
그들은 믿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항상 전도할 때 이 사람 믿을 사람인가 안 믿을 사람인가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아, 이 사람 믿을 사람이다 하면은 어떤 사람 같이 이십 번가 이십 번이나 찾아 이십 번. 이 년 동안이나 가서 전도해. 이 년. 이 년 동안 전도해서 결국 그 사람 전도해서 예, 그 이사장 동네 유진대 전도회가 동네 사람 다 나오게 하는. 예, 인도에 가서 추장 칠 년 동안에 예, 선교사가 칠 년 동안 공을 들여서 칠 년 만에 추장이 교회 나오니까 동네 사람 다 나오는 거예요. 칠 년 동안 그 사람 놓고 전도했는데 칠 년 만에 추장이 교회 나와서 예수 믿고 동네 사람 다 믿었다는. 그러니까 택한 백성은 하여튼에 뭐, 어? 시간 문제지 언젠가 믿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어, 벌써 아는 거예요. 이 사람 예수 믿을 사람이다 하니까 이 년 동안이나 그냥, 예? 신이 닳도록 찾아가는 거예요. 왜? 저는 예, 저 사람 예수 믿을 사람이다. 택한 백성이다. 그러니까 계속 가는 거지 뭐. 그 사람이 안 믿는다 해도 가는 거예요. 왜? 나에겐 저 사람 예수 믿을 사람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에, 알잖아요. 벌써 영감 있잖아요. 영감. 저 사람은 예수 믿을 사람이다. 택한 백성이다 하면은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계속 전도해요. 예. 진돗개 전도라고 진돗개. 물고 늘어지면 놓지 않는 거야. 끝까지 믿을 때까지 찾아가는, 믿을 때까지, 예? 나올 때까지, 예? 예수님 영접할 때까지 그에게 우리가 전도하는 택한 백성. 택한 백성은 그렇게 나에게 그 사람을 전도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정말 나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모르는 사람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손 집사님 나와서.